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MZ세대, 즉 밀레니얼과 Z세대의 현재 삶과 트렌드, 그리고 고민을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 환경에서 성장하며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이 세대의 모습을 함께 보시죠. MZ세대는 디지털 환경 속에서 태어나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생활의 일부로 삼습니다. 개인의 취향과 가치관을 중시하며 경험 중심의 소비를 선호합니다. 패션, 여행, 음식, 취미활동 등 모든 영역에서 나답게 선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습니다. 높은 집값과 전셋값, 불안정한 일자리, 치솟는 물가 속에서 많은 MZ세대가 경제적 압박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스타트업, 프리랜서, 엔잡 등 다양한 방식으로 기회를 찾으며 자신만의 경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MZ세대는 여가와 문화생활에도 적극적입니다. 여행, 운동, 공연, 전시회, 웹툰과 게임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자기 표현과 경험을 즐깁니다. 단순 소비를 넘어 나를 위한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환경보호, 성평등, 사회적 책임과 같은 가치관에도 높은 관심을 보입니다. 의미 있는 소비와 행동을 추구하며 자신의 신념을 반영한 선택을 중요시합니다. MZ세대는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사회와 연결된 가치를 추구합니다. 디지털 환경 속에서 다양한 가능성을 탐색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한국 MZ세대. 앞으로 이 세대가 만들어갈 변화와 새로운 트렌드가 더욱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